저희의 시그니처 슬레이트를 쳐볼게요. 자, 하나, 둘, 셋. 네, 안녕하세요. 렛츠고 블록스토리 김다영입니다. 자, 저희가 지난 시간에 1화를 찍었었어요.
그렇죠.
네, 어떠셨어요?
저 많이 떨렸어요.
많이 떨리셨어요?
저도 굉장히 긴장감을 감추느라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셋이서 다시 두 번째 시간을 갖기 위해서 모였습니다. 자, 오늘 그래도 자기소개 안 하면 서운할 테니 한 번씩 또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예, 안녕하세요. 이승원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김동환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저희가 블록체인 기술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었죠. 네, 오늘은 드디어 대망의 1세대 암호화폐인 비트코인 이야기로 시작을 해볼까 합니다. 자, 많은 분들이 비트코인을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자, 비트코인과 블록체인을 같은 말로 아시는 분들이 꽤나 많을 것 같습니다. 저도 그 중에 한 명이었거든요, 사실은. 근데 이 둘은 엄연히 다른 거겠죠?
예, 엄연히 틀리죠.
오, 네.
블록체인은 기술이고 그 블록체인의 암호화폐가 이제 비트코인입니다.
네.
블록체인이라는 기술을 처음 적용한 화폐가, 암호화폐가 이제 비트코인인 거죠.
네네.
네. 사실은 왜 블록체인이랑 헷갈리냐면 비트코인에 처음 적용되면서 알려지기 시작했기 때문에, 네, 둘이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인 거죠.
네. 네네네. 그렇군요. 자, 그래서 저희가 누가 이게 만들었는지도 궁금해져요. 그쵸?
네, 그래서 사토시 나카모토라는 필명을 쓰는 개인인지 단체인지 모를, 왜냐하면 이제 개발자 커뮤니티에서 사토시 나카모토라는 필명으로 혼자서 활동하기에는 너무나 많은 흔적들이 발견되고 있었거든요.
네. 맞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이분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부탁드릴게요.
굉장한 분이죠. 사실 그 전에 이제 개념들은 있었어요.
네.
이런 개념들은 있었지만 사토시 나카모토가 비트코인을 완성한 그런 분이고, 이분이 저는 이런 개념을 얘기하고 완성한 것보다 종적을 감춘 게 더 대단하다고 봅니다.
네. 네. 진짜 미스터리예요. 그쵸?
네. 이렇게 위대한 일을 해놓고 종적을 감춤으로써 이 비트코인이 더 보편화되고 널리 퍼지는데 더 큰 공헌을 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네네.
이분이 만약에 살아 있어가지고 엄청난 재산을 갖고 있다.
네.
10조, 20조 정도에 되는 재산을 갖고 있다. 그러면 사람들이 비트코인에 합류를 하거나 동조하기 좀 쉽지 않았겠죠.
부럽다. <laughs>
그 사람의 부를 증식시키는데 이용되거나 뭐 이러지 않을까.
네네네.
근데 이분이 갑자기 이제 종적을 감추고 사라짐으로써 비트코인이 널리 퍼지고 이제 알려지는데 좀 큰 도움이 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초기에 이제 사용됐던 비트코인이 그러니까 초기에 이제 이렇게 채굴되었던 비트코인이 한 번이라도 사용된 흔적이 있다 그러면 역추적해서 그게 누군지를 알아낼 수가 있을 거예요.
네. 그쵸, 그쵸.
그러면 아, 사토시가 누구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었겠지만 이거를 잘 흔적을 지운 건지 아니면 아예
네.
흔적이 없.
사용을 한 적이 없죠. 그렇죠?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미스테리하게 남아 있습니다. 내가 사토시다라고 주장하는 사람 분명 있어요. 예, 예,
그래요? 있어요?
예, 정신병자들 예, 몇 명 있는데 그
시보시라고. 예.
네.
사람들은 아닌 것 같고요. 저는 사토시 나카모토가
네.
네.
개발하고 채굴한 후에 교통사고로 갑자기 죽지 않았을까. 쓰지도 못하고. 그래서 이거를 쓰지 못한 채로 남아져 있는 게 아닌가.
저는 사실은 궁금한 게 그분이 진짜 일본인인가 또 궁금했거든요. 그건 확실한 건가요? 진짜 일본인이다.
일본인은 아닌 것 같아요.
이름만 일본.
네.
예, 닉네임만 일본인인 것 같고요.
오, 닉네임만.
그동안 이메일 주고받는 걸 보면은 영국인의 그런 말투나 어휘를 많이 쓰거든요.
네.
그래서 영국 출신의 사람이 아닐까 저는 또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저는 그분이 약간 성형을 해서 약간 딱 다른 사람으로 face over를 해가지고 어디 숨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채굴하고 이런 거에 대해서 막 저희도 이렇게 이런 저희 방송을 보고 계실 수 있겠죠. 보고 있나요? 보고 있을 것 같지 않아요?
출연해 주십시오.
네, 언제든 여기 자리에 <laughs> 모시겠습니다.
<laughs>
저는 또 개인적으로 한 가지 더 궁금한 게 물론 비트코인이 1세대 암호화폐여서 또 그런 것도 있겠지만 지금 비트코인이 계속해서 1등 레이스를 좀 펼칠 수 있는 원동력이 좀 있을 것 같아요. 그 특별한 무언가가 있을까요?
그렇죠. 비트코인이 가장 먼저 암호화폐 시장을 선점했다는 이유가 가장 크지만은 저는 그게 1등을 하고 계속 할 수 있었던 게 시대적으로 잘 타고 나온 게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네. 네.
2008년도에 이제 비트코인이 처음 출현을 했는데 그 당시에는 전 세계적으로 금융위기가 온 해였거든요.
네.
그래서 미국도 굉장히 힘들고 미국에 있는 큰 은행들도 다 도산을 해서 은행과 국가에 대한 사람들이 불신이 많았는데 그게 이제 비트코인의 관심으로 이어져서 이게 이제 좀 활성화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네.
그렇죠. 사실은 기존에 98년도에 나왔던 웨이다이의 비머니나 예, 닉자보의 그 비트골드 같은 것과는 개념이 거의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지만 10년 뒤에 출연했을 때 이게 이제 어떤 채굴에 대한 보상 개념이 여기에 들어간 거예요.
웨이다이 비머니. 네네.
그러니까 여기에 참여하면은 내가 뭔가를 얻을 수 있다라는 그런 개념이 들어가니까 사람들이 참여를 시작했고 참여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가치가 상승할 수 있는 예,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 놓은 거죠.
네네. 오. 네네네. 네. 네. 그렇게 이렇게 딱 들어보면은 되게 좋아요. 나쁜 점이 하나도 없거든요. 아, 너무 좋다 하는데 사실은 이런 가능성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해가 되고 있지만 좋지 않은 시각으로 바라보는 관점도 꽤나 많은 걸로 저는 좀 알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자금 세탁이라든지 마약에 관련된 거라든지 이런 관점들이 있는데 이런 건 또 어떻게 보세요?
그러니까 기존의 자금 세탁이나 마약 거래 같은 것이 현금이나 금 같은 걸로 만약에 교환이 된다고 해서 이게 이제 익명성과 교환 용이성이라는 측면인데 이런 게 만약에 나쁜 속성이라고 하면 그럼 기존의 현금이나 금도 다 없어져야 되는 거잖아요.
네. 네. 그러면 안 되죠.
그럼 안 되죠.
그쵸.
예. 그거랑 지금 비슷한 시각으로 바라볼 수 있는 거죠.
사실 이런 그 역사적으로 신사업이나 이런 신기술에는 항상 이런 모험 자금이 먼저 이렇게 투입이 됐었습니다.
네.
그래서 비트코인에도 이런 마약이나 이런 검은 자금들이 먼저 이렇게 들어오게 되고, 이 앞으로 거래가 활성화돼서 공익에 한 99%가 쓰이고 안 좋은 쪽에 한 1%가 쓰인다고 하면은 크게 문제될 것이 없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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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아주 긍정적으로 비트코인의 전망에 대해서 보시는 두 분이 제 옆에 앉아 계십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비트코인 하면 채굴이라는 말이 나오죠. 이 채굴을 위해서 엄청난 장비를 구입했다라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비트코인과 채굴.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이제 공부를 하면서 이 채굴이란 말이 너무 생뚱맞은 것 같은 거예요. 이게 뭘 자꾸 판다는데 이게 뭔지.
블록을 생성해주는 대가로 받는 것이 비트코인이고, 그게 이제 채굴이라고, 우리가 이제 광산에서 금을 캐듯이 비트코인을 캔다 해가지고 채굴이라고 이렇게 붙였고요.
네네. 캔다. 네네.
이거는 이제 POW 합의 알고리즘을 쓰는 코인에서 많이 쓰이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POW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있습니다.
네네. 네.
비트코인이 채굴될 때는 보통 블록이 생성되면 10분에 하나씩 생성이 되는데요.
네.
그 생성에 대한 대가로 그 코인을 주게 됩니다. 다시 말하면 새로 돈을 찍어내는 거랑 똑같아요.
네.
그럼 새로 발행한 화폐를 누구한테 줄 것이냐 했을 때 그 블록을 만드는데 그 도움을 준 참여자에게 그게 분배가 되겠죠.
저,
그러면은 그 참여자가 만약에 100명이면 100명 다 주냐?
네.
그건 아니고 이제 누가 먼저 그 숫자를 찾는 거예요. 특정한 숫자를 찾아서 그 숫자를 찾은 사람에게 그 채굴 보상을 주거든요. 근데 이 숫자를 찾을 때는 컴퓨터를 동원하게 돼요. 근데 과거에 좀 난이도가 낮을 때는 집에 있는 PC로 이거를 이제 찾아서 퀴즈를 풀듯이 썼는데 물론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럼 저 같은 일반인도 할 수 있는 건가요? 헉,
그런데 이제는 이제 기업화되면서 그런 이제 개인들이 PC로 할 수 없는 상황이 되면서 엄청나게 큰 이제 마이닝 풀들이 생겨나게 된 거죠.
네네. 네.
대표적으로 큰 마이닝 풀로는 중국의 이제 비트메인, 비트메인을 들 수가 있고요.
비트메인.
얼마 전에 이제 홍콩 증시에 상장하기 위해서 IPO도 진행을 했고, 그래서 그 암호화폐 생태계에 엄청 큰 영향력을 끼치는
네.
음.
그 단체이죠, 기업이죠.
네네네.
사실 이 채굴자 하면은 그 엄청난 암호화폐 큰 일을 하는 한 축이긴 하지만은 사실 이 채굴자와 암호화폐를 갖고 있는 홀더들, 그리고 이제 이 블록체인을 만들고 있는 기술 개발자들이 사실 이게 좀 힘의 균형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지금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 채굴자들의 힘이 너무 커져 버렸어요.
네. 그쵸. 네.
사실 그래가지고 이번에 비트코인 캐시에 또 이제 큰 문제가 발생이 돼서 예, 거기서도 이제 이렇게 채굴자들끼리 또는 개발자와 채굴자들끼리 지금 전쟁을 벌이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 전쟁으로 지금 전 세계 암호화폐 시세들이 굉장히 이제 떡락 현상을 보이고 있는데, 네, 사실 이런 거는 저희가 1화에서도 얘기했듯이 분산화라는 건 좀 거리가 먼 그런 좀 안 좋은 행태인 것 같습니다.
떡락. 네. 네. 그렇네요.
실제로 상위 그 소수의 채굴자들이 보유하고 있는 전체 그 채굴 해시 파워가, 해시 파워라고 말씀드리면은 내가 이제 블록을 생성하기 위해서 참여를 했을 때 보상을 받을 수 있는 확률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네. 네, 네, 네.
그게 80%가 넘어가요. 그러니까 몇 개의 업체가 합치면은 이 전체 이 체인에 있는 거래 기록을 뒤바꿀 수도 있는, 예, 그런 상황이 되거든요. 근데 비단 이게 꼭 비트코인뿐만이 아니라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그런 이제 현상이 더 심한 상황입니다.
네.
예, 그래서 요즘에 이제 그 POW 방식에서도 많은 문제점이 발생이 돼서 지금은 합의 알고리즘이 POS, DPoS 이렇게 점점 발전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블록체인에도 계속 발전이 이루어지고 있죠.
네. 이렇게 저희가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자, 그러면 1세대에 대해서 알아봤으니까 이제 다음 화에서 2세대에 대해서 알아봐야겠죠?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볼게요. 안녕!